선생님 피난 생활했지? 감옥 생활했나 안 했나? 3년 동안 비료공단에 가서 공장에 가서 복역한 사람이야. 그런 말을 내 지금까지 안 해. 감옥 사람 얘기는 하나도 안 해. 그래서 뭐래? 내가 말하는 것은 너들은 수욕과 고난을 넘어서 가지고 해방하자 해서 종족과 더불어 사랑을 노래하고 하나를 모실 수 있는 결심한 그 직시원의 제단을 묶고 하나님 앞에 찬양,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혈족을 얼마나 고대했던 그 일을 여러분 통해서 이름으로 말미암아 부모님의 과거 역사 앞에 이것이 하나의 추가돼서 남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일을 또 뜻이 그렇게 해야 돼. 아담 가정에서부터 여기서 아담 가정에서부터 여기서 가정에서부터 지옥이 벌어진 거야. 타락세계. 저 세계에 가지 않고는 아담 가정 종족 기준 저 세계에 가지 않고는 하늘나라는 없어. 이 세계의 모든 것을 부정해야 돼. 저들 말도 옛날에 첫사랑을 두고 연애했던 사람 사진 같은 거 처음 다 이름까지도 자기도 다 잊어버려야 돼. 하나님은 그렇게 축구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우리는 하늘나라의 첫 번 사랑을 중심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에서 왕자 왕녀들이야. 어? 참사랑을 준 건 황족이야, 황족. 황족들이 들어가는 천국이야. 기독교인 이거 믿고 쳐다가 이 개똥 사이 같은 것들. 통일교회 문총재가 믿고 읽고 알고 있는 천국은 본래 타락하지 않는 하늘나라 황족의 하나님의 아들 딸이야. 황족의 황태자 왕비들이 들어가지. 황태자 황후 어? 왕자 왕녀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천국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가정. 그렇기 때문에 장자권, 부모권, 왕권 복귀의 권한을 가져야 돼. 아담은 주체적 남자지. 에? 첫 번 부모지. 부모는 역시 왕이야, 왕이야. 종주가 크면 왕족이 돼서 철론 말론 이 주인이 되기 때문에 지상의 왕 돼가지고 천상세계의 왕이 되는 거야. 전화가 되면 예수님이 왕 같은 입장에 있어서 왕후가 없어. 왕후가 없어가지고 천상세계의 도리의 법도를 세울 수 없는 거야. 남자 여자 만들었어. 사랑 때문에 만들었지. 너 죽으면 선생님 따라가야 되겠지? 선생님은 세계 판도, 지상세계에서 천상세계 모든 지역 천상세계 모든 걸 거쳐 통과하는데 너희들은 통과하지 않아서 그 통과할 수 있는 조건은 아들로서의 효자했다는 조건 세우라는 거야.
그게 뭐야? 아담 중심 삼고 완성을 못하던 제2아담, 제1아담 미완성권을 회복해야 돼. 그건 내가 앞으로 남북 통일해가지고 너희들 시키지 않고 말이야. 그냥 법적 기준을 발표만 하면 다 되는 거야. 종족적 메시아 너들 필요 없는 거야. 그래서 가만히 있어 그럴 수 있는 때가 오는 거야. 왜 그러냐? 남들 다 오기 전에 너희들 앞에 상석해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무슨 말이겠어? 에? 그러므로 말미암아 선발대 돼 가지고 주류 조상권 내에 입적을 먼저 시키기 위한 방법이야. 그 이상 내가 너희들 어떻게 대화하겠어? 감옥에 와 어머니 와서 눈물 지면서 전부 다 자기 무슨 차에 들인 것을 전부 다 감옥 전부 다 있는 사람들 나눠줬다고 눈물을 지지. 김아무개! 나 김아무개 아들이 아니라고. 나 아들이 하나님 앞에 인류의 역사 도의적인 면에서 부끄러워 하나도 없어. 죽어가는 굶어 죽어가는 사람 앞에, 옷을 못 입고 얼어 죽어가는 사람 앞에 어떻게 입히고 내가 먹여가지고 잘했어? 잘못했어? 그걸 나한테 결국에서 설득력이 있거든. 나한테 말해. 그런 노력을 해서 내 앞에서 부끄러움을 알아야 된다고. 알겠어? 천에 만에 하나라도 그럴 수 있는 수술을 갖추면 앞으로 얼굴을 어떻게 될 거야? 너무 자식들. 그래, 부끄러운 자식들이 되지 말고 자기 체면 세우는 자식이 되어야만 그 문안이 편안한 걸 알아야 돼. 알겠어? 그 이상 줄 수 없는 선생님이 역사적 회원을 대신 풀어달라고 할 수 있는 엄숙한 자기들의 사명에 대한 천도와 저 인류의 도의적인 길 앞에 있어서 필시 필요한 자기 전통적 기반을 전수하기에 필요한 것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선생님과 더불어 같이 출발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 종족적 메시아의 사명인 것을 알지어다. 이것이 인류 역사 조류의 목이야, 목. 어? 섭리적 역사나 인류 역사의 최고의 고개야. 이를 거쳐가는 거야. 두고 보라고. 미국 대통령도 이를 가야 되고 여기도 대통령도 이 길 안 가면 안 돼. 여기에 장관 뭐 무슨 안기부 장관, 안기부 뭐, 자연인 누구니 잘났다는 사람 전부 다 죽으면 이 길 가야 되는 거야. 우리는 살아서 그 길 가자니 얼마나 힘들어요. 힘든 거야. 내가 알아. 그렇지만 만에 아닌가. 너들 염려하는 부모님이 계시고, 어? 그래서 이번에 한국과 일본과 미국을 연결시키는 일을 한 거야. 그래서 어머니를 일본에 보낸 거라. 그래서 일본에 가가지고 해와국가의 책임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야 돼. 이것은 일본하고 한국은 이제 하나 돼.